안녕하세요. 안녕. 아, 마스크 써야지 우리.
안녕하세요.
자, 오늘 세차로 왔습니다. 오랜만에 3개월 만에 영상 찍어봅니다. 세차로 왔습니다. 나 무서워. 빠지면 어떡해. 개무서워, 개무서워. 화를 내고 그래. 네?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래. 오른쪽으로 가래, 오른쪽.
아, 무서워. 무서워. 화면 소리에. 뭐지?
앞뒤 나왔어요? 네, 다요, 앞뒤 다. 타 있을 거예요?
차 있을까?
타 있어도 되나?
물어볼까? 물어봐.
신발에 물 안 들어와요, 여기?
아, 맞다. 내리자. 와, 많이 내려.
네, 약 해주시고 뒤에 휠 좀 깨끗하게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 약품 대도 되는 거예요?
네.
야, 아니.
안 돼요?
알코올잖아.
아, 그러면.
약품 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닦여요. 약품 안 되면 나중에 라이닝 가루 붙이면 안 닦여요.
아, 아예 안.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 무섭지, 들어올 때? 아, 이상하게 여기만 들어오면 무서워. 빠질 것 같구만.
원래 그래요.
보면은 엄청 많이 남았어. 여기가 위험해. 아.
왜 아저씨가 오른쪽으로 가라 했는데 오른쪽으로 안 가셨습니까?
<coughs> 나 해달라 그럴까? 야?
약 뿌리고 금방 닦아내면 될걸요?
바로. 아, 인사를 하고 나면 할 말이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꿈습니다 하면 할 말이 없어. 왜 그러지? 아, 진짜 오랜만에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2달 만에 하네요, 2달. 안 찍히는 건가? 야, 뭐야, 뭘 찍어야 되네, 지민아? 어? 저 불이,
선생님, 저기 타이어 가는 거 쪽에서 타이어 가는 거.
아, 타이어 가는 거 찍었어.
이거 보고.
아, 찍었어요?
오늘 플랙스 한 날이잖아. 타이어 가는데 170 쓰고요. 세차하는데 7만원 쓰고 오늘 180 날리, 180 씁니다. 180 깔끔하게 180.
오늘 얼마 버셨습니까?
오늘 55만원 벌었습니다.
많이 벌었네.
<laughs> 55만원, 아, 주차비도 내야 되잖아.
주차비?
15만원.
아, 15만 4천원.
아, 그러면은 195만원 쓰고 50만원 벌었으니까 얼마 손해본, 145만원 적자네? 아, 기름 오늘 안 넣어야겠다. <laughs>
아, 기름까지 넣어야죠. flex하게.
아니야, 어저께 30만원 벌고 기름 40만원 넣었어. <laughs> 화물차가 이럽니다. 50만원 벌고 200만원 쓰고 40만원 벌고, 아니 30만원 벌고 40만원 기름 넣고. 아, 쉽지 않아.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ICT 가는 길에 오렌지 타이어 옆에 있는 드림 세차장인가 이거?
몰라요?
세차장 이름을 대형 세차장인데 이름을 모르겠네요. 세차장 이름 뭐죠 근데? 오렌지 세차장이요? 아, 영상 잠깐 좀 찍을게요. 네? 영상 찍어서 올려도 돼요? 아, 여기 오렌지 세차장이고요. 지금 휠이랑 샤시랑 깨끗하게, 휠 2축이 많이 더러워서, 아, 2축 보십시오. 2축. 이거 약, 원래 약 칠하면 안 되는데 2축은 약 칠하라고 했어요. <coughs> 깨끗해. 굿자. 아, 세차는 인천은 여기만 해. 평택은 내 트럭. 제가 세차해보니까 인천에서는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어떤가, 국민군?
깔끔합니다.
딴 데보다 여기가 깔끔히 잘해주고, 일단 시간이 오래 걸려. 그건 깔끔하다는 소리야. 아, 근데 금방 해. 대형차 하는데 10분도 안 걸려. <laughs> 깜짝 놀랐어. 3명이 하는데 여기도 30분 이상 하잖아.
30분까지 안 걸리던데?
어?
꾸정물 나오는 거.
아. 들어. 꾸정물 이빠이 나오네요.
아, 꾸정물이 엄청 나옵니다.
유해화학물질이다, 이게.
와, 저걸로 사람 쏘면 어떻게 될까?
아이 아플걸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한 대 맞게 할래.
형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시죠. 형님 먼저. 찬물도 위아래가 있죠.
아, 아니야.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나 그 꼰대가 아니잖니. <laughs> 양보할게.
제가 또 장유유서를 따지기 때문에.
<laughs> 이럴 때만. <laughs> 아, 이 세차장에 단점이 하나 있는데 들어오는 게 좀 빡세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들어온 입구가 좀 빡신 거 빼면은 세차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오렌지 타이어 세차장입니다. 여기 어떻게 들어오냐면 내가 헤드라 생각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와서, 그치? 예구스 없어야 되지.
그죠? 크게 돌아야 돼.
헤드가 여기까지 와서 다시 꺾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지금 카메라 무빙 보이시죠? 그 카메라 무빙처럼 들어가야 돼, 여기는. 그것 빼면 다 괜찮아요. 근데 오른쪽 가는 게 맞네. 나 완전 왼쪽으로 치우쳤네 지금 내가. 아, 돈 쓰고도 좋은 게 나는 세차하는 거랑 타이어 가는 거는 돈 쓰고도 기분이 좋아. 희한하게.
세차하고 나면 기분 좋죠.
타이어도 그래. 다음 달부터 머리가 아프지 근데.
저도 어제 타이어를 갈았기 때문에. 하지만 회사 돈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 지민이가 아직 차를 안 뽑았기 때문에 회사 돈이죠. 조만간 차를 뽑을 거라고 믿습니다. 뽑을 거예요. 그리고 뽑고 싶어하고. 아, 저 잘라내네. 저 차는 보니까는 그거 아웃트리거 작업하나 봅니다. 아웃트리거 교체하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 하래요.
오렌지 타이어 사장님께서 커피 한잔 하라고 하시네요. 내 차를 누가 세워놨네.
아, 내 건데요?
아, 앞에가 깔끔해졌습니다. 깨끗해졌어요.
와. 자, 여기 30도 이상 한다니까.
아, 오래 하네.
여기 세차 30 이상해.
나 맨날 안에서 기다려가지고 시간을 보냈어.
그러니까 깨끗해. 그리고 보면,
되게 깔끔하긴 해요. 옆에서 깔끔하게.
그리고 아들 있어. 아들이 보면은 좀 그거 갖고 다니면서 얼룩인데 문대죠.
문대주잖아.
그럼 뿌리고. 그러니까 다 깨끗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오게 돼.
지금도 이렇게 질 때마다 올라가서 해주고.
아, 저 에어컨.
에어컨 다 줄래요?
에어컨. 아, 신발장까지 깔끔하게 해주지, 그치? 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job. 아, 좋다, 좋아.
아, 공기 양치하는
마무리 작업 들어갑니다. 아, 꾸정물 하는 것 봐, 이씨. 안에서. 안에 꾸정물 보이냐? 와. 어떡해. 내 차인데 좋아 보여. 아, 내 차인데 좋아 보이네. 완전 순정형 볼보지만 세차해놓고 나면 이쁩니다. 진짜 튜닝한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에어컨 빼면 없죠.
에어컨. LG 마크 튜닝 했잖아요.
아이, 상호 말하면 안 돼. 제가 LG를 너무 좋아해갖고, 사랑해 LG. 제가 LG라는 회사를 너무 좋아해서 붙였습니다. LG. 아, 삼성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전 테레비도 LG만 보고요. 냉장고도 LG 거만 쓰고. 근데 핸드폰은 어쩔 수 없더라. 삼성 거 써야지 진짜. 아, 인간적으로.
그건 그래요.
<laughs>
LG도 핸드폰도 내놨으니까.
LG는 엄청 좋아하는데, 아, 핸드폰은 어쩔 수 없더라 진짜. 딴 건 모르겠어. 세탁기도 LG 거라. 그냥, 아, 감사합니다. 우와, 휠 아까 시꺼맸잖아요. 반짝반짝합니다. 야, 이거 봐. 잘해준다니까. 이축 봐라, 이축. 이축이 예술이다, 야, 이축이.
이거 휠 약간만 닦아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저희는 크롬 휠이에요, 크롬 휠.
아, 예.
이거 데미지 하나도 안 갔잖아요.
와, 휠 잘 닦았네요. 아까 꺾어 안쪽 거 끈 거라서.
저거 닦으면 저거 진짜 반짝반짝해요.
오. 네.
이게 지금 안 지워지잖아.
아.
이거 한겨울만 하면 염화칼슘에 그거 생긴다고 이거. 진짜 물 켜봐.
와, 엄청 깨끗하다.
나오세요, 사장님. 한번 가보세요.
지금도 엄청 만족하고 있는데. <laughs> 휠. 야, 이 축이 장난 아니다. 아, 휠에 지금 자국 있어가지고. 와. 오. 아, 안에 브레이크가 이렇게 부서지는 거야. 오, 깨물다. 와. 아. 안에 브레이크까지 꼼꼼하게 해주시네요. 어차피 브레이크가 지금 식어 있어서 물 뿌려도 되거든요. 엄청 깨끗해졌다. 아, 그러네. 자국 다 지워졌다. 오.
라이닝 가루, 요즘 친환경 라이닝 써가지고요.
네.
라이닝 가루가 좀 묻어나는 거예요.
와.
저희 휠은 이태리에서 왔는 휠이라 휠크린이라 데미지 안 가요.
예.
웬만해서 데미지 안 가요.
그냥 깔끔하게 잘해주시.
이쪽도 하면 안 돼요? 하시는 게 이쪽도 <laughs> 맞으시면 안 돼요?
예?
이쪽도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반짝거리긴 한다.
아, 이 형 피곤한 형이네.
아, 원래 이런 게 유튜브 각이야. 진상각. <laughs> 이분이 아드님이에요. 사장님 아드님. 오, 진짜 반짝거린다. 연기 안 나죠? 지금 식었기 때문에 연기 안 나고 물 뿌려도 됩니다. 아, 그것도 대박. 살아났어. 그래, 알코안 이래야 돼. 계산하러 가자. 알코안 이래야 돼. 반짝거려야 돼. 아까 알코아가 아니었어. 샤시도 반짝반짝거리고 상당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세차 잘 못한다 이런데 모래 남아있잖아. 없어 여기는. 이런데 모래 남아있는데 있어 막. 어디라 말은 안 할게요. 오, 깔끔해. 끝내주네. 야, 내 차지만 겁나 예쁘다. 새 차 같구만. 전 이제 계산하러 가겠습니다. 가보시죠.
으짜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동영상 찍으셨어요?
예.
아니 아까 차에 보니까 옆에 유튜브 해놓고 있길래 우리 애들이 본 것 같은데 저 무슨 그 유튜브에
아, 예. 예, 영상 좀 찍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올려도 될까요? 아, <laughs> 제가 감사하죠. 아, 휠 너무 깨끗하게 닦아주셔가지고.
예, 아니 저희가 지금 저희가 하면서 유튜브 보고 왔다는 분들도 있고요.
예.
좀 의외로 젊은 층이 많아요.
예, 아. 예, 원래 세차는 젊은 애들이 많이 하죠.
예, 예, 젊은 층이 많아서 그 물어봤더니 저희가 올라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럼 나도 세차를 좀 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수증 이거 올려야 되는데. 아, 결제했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자, 88,000원 깔끔하게 결제하고요. 근데 80,000원 아깝지 않아요. 지금 휠이 너무 깨끗해져서 여기도 시꺼맸었는데 반짝거리고, 특히 2, 3축이 엄청 반짝거리거든요. 그래가지고 80,000원 값 충분히 합니다. 여기는 휠 마음에 들어. 보이시나요? 저는 지민이랑 가보겠습니다. 지민군?